여민전아, 세종을 부탁해.
엄마, 무슨 일이에요?
이번 달 여민전을 충전 못했지 뭐니?
여민전이 뭐예요?
여민전이란 우리 세종 지역에서만 사용 가능한 지역 화폐인데 사용하면 일정 금액을 돌려주기도 하고 여러 장점이 있단다. 여민전을 사용하게 되면 소상공인들이 우리 지역 안에서 상품의 원료와 노동력을 얻게 되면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된단다.
와, <laughs> 그럼 우리 지역이 더 살기 좋아지겠네요.
그렇지. 또 이렇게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면 세종시가 더 부유해져 시민들을 위한 사회적 서비스와 공공재가 더 많이 제공될 수 있지.
그럼 여민전은 세종시라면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가맹점 찾기에 나오는 가맹점이 우리 지역의 소상공인이란다. 여민전은 세종 지역 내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하지만 대형 백화점, 대형 마트, 기업형 슈퍼마켓, 프랜차이즈 직영점에서는 사용이 안 된단다. 여민전 가맹점에서 소비를 늘리면 대형마트로 가는 쏠림 현상을 줄일 수 있대. 이렇게 되면 우리 지역 자금이 다른 지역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줄어들어 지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거야.
여민전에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좋은 의도가 있었네요. 그런데 캐시백이 사라져도 사람들이 여민전을 사용할까요?
그럼 사실 캐시백보다 지역화폐를 사용하는 더 중요한 이유가 있단다.
그게 뭔데요?
모두 함께 잘 사세. 사회적 경제 이야기 두 번째. 함께여서 행복해요. 사회적 경제. 여민전은 모두 함께 잘 살기 위해 사용하는데 그러한 경제활동을 사회적 경제라고 해.
사회적 경제? 그게 뭐예요?
사회적 경제는 일자리 부족, 문화시설 부족, 환경오염 같은 우리 지역의 문제를 서로 협동해서 해결하는 경제활동이야.
네? 너무 어려워요. 조금 쉽게 설명해 주세요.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 키가 작은 요정과 키가 큰 요정이 함께 살고 있는 마을이 있었어. 그들은 함께 커다란 나무를 돌보고 그 나무에서 열리는 열매를 먹으며 살았지. 난 열매를 딸게.
우리는 물을 주고 나무를 돌볼게.
그러던 어느 날 키 큰 요정이 자기만 열매를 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혼자서 열매를 차지하게 됐어.
내가 땄으니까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함께 했는데 너만 다 먹으면 어떡해. 우리가 물을 주고 나무를 가꿨잖아. 배가 고파서 일을 할 수가 없어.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나무에 더 이상 열매가 열리지 않았어. 열심히 일을 하고도 아무것도 얻지 못한 키 작은 요정들이 더 이상 일을 하지 않은 거야. 자기만 생각했던 키 큰 요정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지. 열매를 얻기 위해서는 함께 협동해야 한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은 거야.
미안해. 함께 가꾼 나무인데 내가 나의 이득만 챙기려고 했어.
같이 힘을 합쳐 나무를 다시 살려보자.
결국 사회적 경제는 협동이 가장 중요한 거네요. 그렇지. 사회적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서로를 존중하고 협동하는 것이란다. 여민전에도 이러한 협동의 뜻이 담겨 있는 거지. 그래서 캐시백이 사라져도 여민전을 사용해야 하는 거군요. 함께 힘을 합쳐 사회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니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럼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사회적 경제 활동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겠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자. 모두 함께 잘 사세. 사회적 경제 이야기 세 번째. 모두가 주인이 되는 학교 협동조합. 학교 생활에 어떤 불편한 점이 있니? 점심시간 전에 배가 고파서 수업에 집중이 안 돼요. 학교에서도 무언가 사 먹을 수 있는 매점이 있으면 좋겠어요. 학교 협동조합이 있다면 그걸 해결할 수 있지. 학교 협동조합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볼까? 학교 협동조합 설립을 위해서는 문제 해결에 관심 있는 친구들을 모아서 무엇을 어떻게 운영할지를 결정하고 학교 협동조합 설립을 신고하고 인가를 받은 후 운영을 하는 거야. 체험학습 기획, 문구점, 세탁소를 운영하는 여러 가지 형태의 학교 협동조합도 있고 우리 세종에는 예술인 학교 협동조합을 준비하는 학교도 있어. 학교 협동조합은 불편함을 해소하는 과정에서 민주적 의사결정을 통해 나눔과 협동의 가치를 배우고 공동체 모두의 이익을 추구하는 거야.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세요. 우리 같이 시작합시다. 사회적 경제로 모두 함께 잘 사는 세종. 와!